방금 장관님 법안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데 국토위에서 여야 합의해서 통과된 법안 아닙니까?
아닙니다. 예, 합의가 없이 야당 단독이고 여당 의원들은 표결에 참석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빠졌어요?
예, 예.
야당만 했습니까?
예, 예, 예.
그럼 좀 그래서 지금 계속 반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논의를 조금 더 한 다음에 또 다른 대안도 좀 모색을 해보고 그렇게 가는 게 어떠냐 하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 아까 박범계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라북도에 대한 뭐 그 도민들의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저도 평생 균형 발전을 위한 업무를 삼십육 년간 해온 사람입니다. 해서 이거는 또 다른 대안도 한번 좀 시간을 두고 찾아봐야지 상임위에서 여당 의원들이 빠진 상태에서 의결된 것을 급하게 그렇게 갈 필요가 있냐는 말씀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대광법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전주에게만 특혜를 주는 법안이 아닙니다. 대광법은 지금 전북만 빠져있던 법에 전북을 좀 추가하자 이런 법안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절, 전북과 전주권을 위해서 다른 대안도 따로 모색을, 모색을 해보고 여러 가지를 두드려 보자는 말씀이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런 법안을 만드는데 지금 대안 지금 장관님 말씀하시는 건 구체적인 게 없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대광법 이게 통과시킨다고 해서 바로 지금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통과돼도 이제 오 년 단위 광역교통시행계획이 반영을 해야 되고 또 개별 사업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야 광역도로 철도 사업이 추진이 가능하다는데 맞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급하게 통과시킬 필요 없이 다른 대안에 대해서도 한번 검증을 해보고, 아닙니다.
근데 왜 이렇게 반대를 하십니까? 아니, 이런 법안이 또 만들어져야 추가적으로 또 다시 저 사업이 진행될 거 아닙니까?
그 다른 대안들이 또 충분히, 어, 충분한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는 대안들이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의원님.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한번 보자는 말씀이죠.
아니, 그런 식으로 따지면 과거 가덕도 공항이나 티케이 공항법에 대해서 야당에서 다 합의해 줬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합의할 때는 가만히 있고 지금 와서 이렇게 전주가 지금 다른 데에 비해서 소외됐다 해서 통과시켜달라는데 자꾸 반대를 하면 어떡합니까? 지금 가덕도 공항에 지금 돈이 얼마 들어갑니까?
반대가 아니고요. 좀 더 다른 대안까지 같이 보자는 말씀입니다. 예, 예.
장관님, 가덕도 공항에 지금 돈이 얼마 들어갑니까? 예상하는 돈이.
한 십사조 정도로 총사업비 좀 십사조 원 정도요. 예.
그거밖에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많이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제가 지금 기억하는 그 총사업비 예산은 십사조 원 정도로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아까 말한 지역 균형 발전도 말씀하셨는데 이건 사실은 소외된 그 전북에 대해서 지금 보충하는 의미에서 법안이어서 당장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 송석준 의원은 사실은 자기 처갓집이 전주 남원인데 이 반대하고 말이지 이러면 되겠습니까? 어디 갔어요 지금? 우리 조배숙 의원은 또 나가버리셨네. 어쨌든 이 법안은 좀 꼭 통과시켜서 전북의 숙원이 성취되었으면 합니다. 네.
네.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 장관님, 예비 타당성 조사, 무엇을 건설하고자 할 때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죠.
네. 네. 예. 일정, 일정 사업 규모 이상으로 예, 됐습니다.
일률적으로 다 적용돼야 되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예타가 면제되는 경우도 있죠.
그건 뭐 법률로서 정해서 이렇게 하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예결위를 할 때 강원도의 하소연을 제가 들었어요.
예.
강원도는 예타 기준으로 하면 도로 하나 철도 하나 깔 게 없다는 거예요. 이유는 뭡니까? 인구가 적다는 거예요. 이용객이 적기 때문에 적자라는 거예요. 국가가 왜 존재하는가? 이런 자본시장 논리만으로는, 법적인 의미만으로는 그 지역은 항상 소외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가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가 개입하고 국가가 투자해야 되는 게 국가의 존재 이유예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대광법을 국토부에서 반대하는 거는 너무나 기계적인 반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라북도 전주가 죄가 있다면 인구가 적은 죄예요. 다른 지역, 다른 도시에 비해서 그런 면에서 인구가 적은데 왜 여기다 돈을 쏟아 부어야 되냐 하는 기계적 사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자를 왜 붙입니까? 제주 특별자치도, 강원 특별자치도, 전주 특별자치도. 아니 그런 특별자만 붙여서 그냥 그림의 떡처럼 그렇게 해주면 뭐 하는 거예요? 실질적인 도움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전라북도 전주 이런 데 가보면은요, 사실은 심리적 피해 지역이에요. 있는 분들이. 저는 이런 것은 치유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주특별자치도법이 통과가 됐지만 거기에 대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냥 빛 좋은 개살구 아니냐 이런 것이 너무나 만연하고 팽배해 있어서 어, 그런 것을 치유하기 위해서라도 이 법은 어, 오늘 표결을 통해서라도 통과를 시켜야 되겠습니다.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아니, 표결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